여러분 안녕하세요. 손영진 선생님이에요. 이렇게 여러분과 만나뵙게 되어서 너무너무 반가워요. 교과서와 재미있게 놀기 시간을 통해서 선생님하고 함께 수학 공부를 수학 놀이처럼 재미있게 해보도록 할까요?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요, 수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그럼 어떤 문제가 기다리고 있을지 1번 문제부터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1번 그림을 보고 알맞은 숫자를 쓰세요 하는 문제네요. 보니까 야옹야옹 고양이가 여러분들을 보고 너무 행복하게 웃고 있죠? 자, 고양이가 한 마리 있어요. 한 마리에 해당되는 숫자는 얼마가 되죠? 그렇죠. 1이 되죠? 자, 선생님하고요, 숫자를 예쁘게 적어보도록 할게요. 숫자 1은요, 위에서부터 아래로 쭉 이렇게 예쁘게 적어주면 돼요. 위에서부터 아래로 쭉 이렇게 1. 예쁜 모양으로 적어주면 되죠. 자, 숫자 1을 읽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어떻게 읽냐면 숫자 1은요, 하나 또는 1이라고 읽어요. 하나 또는 1이라고 읽습니다. 그리고 숫자는 이렇게 적어주면 되죠. 선생님하고 함께 따라서 읽어볼까요? 하나 또는 1. 하나 또는 1. 잘했어요. 자, 그럼 두 번째 문제도 살펴보도록 할게요. 너무너무 행복하게 여러분들을 보면서 웃고 있죠? 윙크도 해주는 것 같아요. 자, 강아지가 몇 마리 있냐면 한 마리, 두 마리, 총 두 마리가 있어요. 두 마리에 해당되는 숫자는 얼마가 되죠? 그렇죠. 2가 되죠. 자, 그럼 숫자 2는 어떻게 예쁘게 적어주냐면 왼쪽 위에서부터요. 왼쪽 위에서부터 한 번에 이렇게 쭉 이렇게 적어주면 돼요. 꼭 백조 한 마리가 예쁘게 앉아있는 것처럼 왼쪽 위에서부터 2 이렇게 한 번에 적어주면 됩니다. 그럼 숫자 2는요, 어떻게 읽을까요? 자, 이것도 역시 두 가지 방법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읽냐면 둘 또는 2라고 읽어요. 자, 숫자 2는요, 둘 또는 2라고 읽습니다. 역시 똑같이 선생님하고 따라서 읽어볼게요. 둘 또는 2. 둘 또는 2. 네, 역시 잘했어요. 자, 이렇게 둘 또는 2라고 읽고요. 숫자 2는 이렇게 예쁘게 적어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동그라미 3번 문제를 보도록 할까요? 네, 짹짹짹짹짹짹 여러분과 같은 예쁜 새가 세 마리가 있어요. 하나, 둘, 셋. 네, 세 마리에 해당되는 숫자는 그렇죠, 3이 되죠. 자, 3은 어떻게 적냐면 왼쪽 위에서부터요. 그냥 볼록 볼록 이렇게 적어주면 돼요. 자, 왼쪽 위에서부터 예쁘게 3, 볼록, 볼록 이렇게 적어주면 됩니다. 그럼 숫자 3은 어떻게 읽을까요? 맞아요. 네, 벌써 예쁘게 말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어떻게 읽냐면 이렇게 읽어주면 됩니다. 자, 숫자 3은요. 셋 또는 3이라고 읽어요. 자, 셋 또는 3이라고 읽습니다. 같이 따라 읽어볼까요? 자, 셋 또는 3. 다시 한번 셋 또는 3 이라고 읽고요. 이렇게 숫자를 볼록볼록 예쁘게 적어주면 된답니다. 자, 그리고 동그라미 4번은요. 사과가 너무너무 맛있게 생겼죠. 이렇게 맛있는 사과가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어요. 자, 네 개에 해당되는 숫자는 네, 4가 되죠. 자, 4는 어떻게 적어주냐면 이렇게 적어주면 돼요. 두 번에 걸쳐서 적어야 되거든요. 먼저 이렇게 4 하나 적고요. 그 다음 자그마하게 짝대기를 위에서부터 아래로 쭉 이렇게 적어주면 돼요. 자, 이게 바로 숫자 4예요. 숫자 4는 두 번에 끝나서 한 번, 두 번 이렇게 예쁘게 적어주면 됩니다. 꼭 돛담배 모양처럼 생겼죠. 자, 이 숫자 4는 어떻게 읽느냐? 역시 두 가지 방법이 있죠. 숫자 4는요. 넷 또는 4라고 읽습니다. 그래서 넷 또는 4 이렇게 읽을 수가 있어요. 같이 따라 읽어볼게요. 넷 또는 4, 넷 또는 4. 그리고 숫자 4는 이렇게 두 번에 나눠서 예쁘게 돛담배 모양으로 적어주면 되죠. 자, 그러면은요, 동그라미 5번에 보니까 오, 우리 남자친구들이 너무너무나도 좋아하는 축구공이 있어요. 그죠? 축구공이 몇 개 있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어요. 자, 다섯 개는 숫자 5에 해당되는 내용이죠. 자, 그 5를 예쁘게 적어보도록 할게요. 자, 5도 마찬가지로요. 두 번에 나누어서 쓸 거예요. 자, 왼쪽 위에서부터요. 한 번, 자, 한 번 이렇게 적고요. 자, 처음에 시작했던 부분에서 옆으로 쭉 이렇게 한번 적어주면 돼요. 숫자 5도 두 번에 나눠서 하나, 둘 이렇게 두 번에 나눠서 예쁘게 적어주면 돼요. 선생님보다 더 예쁘게 적을 수 있죠. 네, 그럼 숫자 5는요. 어떻게 읽을까요? 네, 숫자 5는 이렇게 읽을 수 있습니다. 5 또는 5 이렇게 읽을 수가 있어요. 자, 선생님하고 따라서 읽어보도록 할게요. 5 또는 5. 다시 한번 5 또는 5. 이렇게 5 또는 5라고 읽고요. 숫자 5는 이렇게 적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선생님도 너무너무 좋아하는 우유인데요. 여러분들도 우유 맛있게 잘 먹죠?
자, 이렇게 우유가 총 몇 개가 있나 봤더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있어요. 6개 해당되는 숫자는? 네, 맞아요. 6이에요. 자, 6은요. 오른쪽 위에서부터 한 번에 쭉 이렇게 적어주면 돼요. 네, 오른쪽 위에서부터 한 번에 동그라미로 뱅글 쭉 이렇게 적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숫자 6이 만들어주는데요. 자, 이렇게 숫자 6은요. 어떻게 읽냐면 이렇게 읽을 수가 있죠. 6 또는 6 이렇게 읽을 수가 있어요. 따라 읽어보도록 할까요? 6 또는 6. 6 또는 6. 네, 너무너무 잘했어요. 자, 이렇게 6 또는 6이라고 읽을 수 있고요. 숫자 6은 이렇게 한 번에 뱅글 예쁘게 적어줄 수가 있어요. 자, 그럼 계속해서 다음 문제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니까 너무너무 예쁜 꽃이 7개나 있어요. 정말 7개 맞는지 함께 세어보도록 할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7개에 해당되는 숫자는? 그렇죠. 맞아요. 숫자 7이 되죠? 자, 7은 어떻게 적냐면 왼쪽 위에서부터요. 아래로 한 번 이렇게 적어주고요. 다시 시작한 시점부터 시작해서요. 한 번에 짜 이렇게 적어주면 돼요. 자, 7은 두 번에 나눠서 한 번, 두 번에 이어서 숫자 7을 적어줄 수가 있고요. 숫자 7도 읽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죠. 어떻게 읽냐면 숫자 7은요. 7 또는 7이라고 읽을 수 있습니다. 자, 7 또는 7이라고 읽을 수 있어요. 같이 따라 읽어보도록 할까요? 자, 7 또는 7, 7 또는 7이라고 읽고요. 숫자 7은 이렇게 예쁘게 적어줄 수가 있습니다. 옆에 보니까 너무너무 빨갛게 맛있는 딸기가 있죠. 자, 딸기는요. 총 몇 개인지 세어봤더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가 있어요. 8개에 해당되는 숫자는 뭐가 될까요? 그렇죠. 8개에 해당되는 숫자는 바로 숫자 8이 되죠. 네, 숫자 8은 어떻게 적어주냐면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까베기 모양인데요. 자, 오른쪽 위에서부터 시작해서요. 한 번, 두, 짤 이렇게 뱅글뱅글을 두 번 해주면 돼요. 자, 어디서부터? 오른쪽 위에서부터 시작해서요. 왼쪽 방향으로 한 번, 두 번, 뱅글 이렇게 적어줄 수가 있어요. 보이시나요? 네. 자, 이렇게 숫자 8을 예쁘게 적어주고요. 그 다음에 읽을 때 역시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어떻게 읽어주냐면 8, 또는 8이라고 읽죠. 자, 8 또는 8이라고 읽어요. 숫자 8은 이렇게 예쁘게 적어주면 돼요. 다시 한번 선생님하고 적어보도록 할게요. 숫자 8은 약간 어려우니까 옆에다가 다시 한 번만 적어볼게요. 자, 어디서부터? 오른쪽 위에서부터 왼쪽 방향으로 뱅글, 뱅글 해서 꽈배기 모양으로 이렇게 만들어주면 돼요. 예쁘게 숫자를 잘 쓸 수 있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요. 이게 뭘까요? 선생님은 맛있는 검은색 초콜릿으로 생각하도록 할게요. 자, 개수를 세어봤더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예요. 자, 9개에 해당되는 숫자는 바로 9가 되죠. 네, 너무너무 잘했어요. 자, 9는 그러면 어떻게 적을까요? 자, 오른쪽 위에서부터요. 한번 동그라미로 뱅글 해준 다음에 시작하는 시점에서 아래로 다시 쭉 이렇게 내려주면 숫자 9가 돼요. 네, 어렵지 않죠? 자, 이 숫자 9는 어떻게 읽을 수 있냐면 역시 두 가지 방법으로 읽을 수 있는데요. 숫자 9는요. 아홉 또는 9라고 읽을 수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아홉 또는 9라고 읽을 수 있어요. 따라 읽어볼까요? 아홉 또는 9. 네. 그리고 숫자 9는 이렇게 뱅글 짝대기 쭉 이렇게 한 번에 그려줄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단추가 있어요. 단추는 총 몇 개가 있나 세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10개예요. 10개에 해당되는 숫자는 바로 10이 되죠. 그래서 10 이렇게 적을 수가 있어요. 자, 10은요 역시 두 가지 방법으로 읽을 수가 있죠. 방금 전에 여러분들이 말했듯이 10 또는 10이라고 읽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10 또는 10. 다시 한번 따라 읽어볼까요? 10 또는 10이라고 읽고요. 자, 이렇게 숫자 10을 예쁘게 적어줄 수가 있습니다. 어때요? 선생님하고 한번 숫자를 두 가지 방법으로 읽는 거 한번 확인해 봤고요. 숫자도 예쁘게 쓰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잘할 수 있겠죠? 네, 그럼 선생님하고 계속해서 2번 문제 살펴보도록 할게요.